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사월 삼일입니다. 오늘부터 고난 주간이 시작이 되지요. 그래서 어, 지금 열왕기상 말씀은 잠깐 뒤로 하고요. 우리 고난 주간의 말씀을 금요일까지 한 주간 동안 좀 같이 묵상을 나누려고 합니다. 베드로가 바깥 뜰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합니다. 나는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한다. 첫 번째 부인을 하죠. 또 앞문까지 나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에게 말합니다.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합니다. 두 번째 부인합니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한다. 조금 후에 곁에 있던 사람이 또 베드로에게 말해요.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다. 예수와 함께 있는 그러한 도당이다 라고 말해요. 그랬더니 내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 목소리만 들어도 알 수 있는 거죠. 그랬더니 그가 저주하여 맹세하여 이르되, 베드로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저주하며 맹세합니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한다. 지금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입니다. 세 번을 정말 부인했어. 예수님이 세 번 부인할 걸 말씀하셨지만 베드로는 저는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말했지만 세 번을 부인했고 곧 닭이 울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고 베드로는 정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그러한 정말 큰 하나님을, 예수님을 등지고 배신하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됩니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이 말씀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을 합니다. 아, 자기도 이렇게 될지는 몰랐던 거죠. 하지만 정말 본인이 그 두려움 앞에서 나도 모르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마지막엔 저주까지 하는 본인의 모습을 보면서 통곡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 베드로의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러고 다른 사람 다 떠나도 나는 떠나지 않는다고 말하지만 우리는 정말 코로나 때, 또 내가 힘들 때, 때론 내가 부함에 있을 때 우리는 언제든지 주님을 부인할 때가 있습니다.
아, 오늘도 이 베드로가 통곡한 것이 축복이에요. 이 베드로가 정말 회개하고 통곡한 것이 베드로에게 너무나 큰 축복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는 베드로처럼 늘 주님을 배반하고 우리는 정말 죄악 가운데 거하지만 오늘도 우리에겐 통곡할 수 있는 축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을 정말 끝까지 붙들고 이 고난 주간 동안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나를 돌아보며 나의 부족함을 보며 베드로처럼 통곡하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베드로는 정말 자기는 하나님 떠나지 않는다고 말했지만 그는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그 십자가를 보면서, 그 고난을 보면서 베드로가 얼마나 두려웠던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해 버렸습니다. 그 베드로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통곡하고 회개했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통곡하고 회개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난주간 정말 예수님만 바라보는, 내가 철저히 회개하는 축복의 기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